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동화 하나 읽고 가죠. 옛날 옛날 평화로운 집코노미 마을에 아영이네, 형진이네, 윤화네, 소희네가 살았습니다. 형진이 혼자 남자니까 인기가 많았겠죠. 어쨌든 그러다 집이 너무 낡아서 넷이 뭉쳐 아파트를 하나 짓기로 하죠. 여섯 집이 함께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지으면 내 집엔 아영이네, 형진이네, 윤화네, 소희네가 다시 들어가 살고 나머지 두 집은 란이네랑 수진이를 호구잡아 분양해서 그 돈으로 공사비를 충당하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자아를 깨달은 형진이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새 아파트를 지은 다음에 팔면 자기 집을 한 명한테밖에 못 파는데 지금 그냥 단독주택을 허물고 내 집짜리 빌라를 지으면 4명한테 팔아먹을 수 있겠다는 각이 나오는 거죠. 이거 사면 나중에 새 아파트 들어갈 수 있다고 하면 되니까 장사가 어렵진 않겠죠. 그래서 형진이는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빌라를 지어서 다 털고 나갑니다. 부자가 됐겠죠. 인기도 많은데 부자라니. 옆에서 그걸 지켜보던 윤환에도 집을 허물고 빌라를 지어서 부자가 돼서 나갑니다. 모든 집이 그렇게 다 빌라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집코노미 마을에 지을 수 있는 새 아파트의 크기는 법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 늘어났다고 더 크게 못 짓는 거죠. 그럼 아까 6집짜리 아파트를 늘어난 원주민 집 16집에다가 란이네랑 수진애가 분양받을 집까지 18집으로 나눠야 하니까 한 집의 크기가 엄청 좁아지겠죠. 아사리판을 지켜보던 집코노미 촌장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오늘 이후 빌라를 지어서 팔면 그거 산 사람에겐 새 아파트 안 줄 거야. 새 아파트도 못 받은 허름한 동네의 빌라를 살 사람은 없으니까 당연히 더 이상 아무도 안 짓겠죠. 자, 형진이가 시작했던 이 파국을 바로 지분 쪼개기 또는 신축 쪼개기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집의 지분을 쪼개서 재개발 조합원을 늘리는 수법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분열 같은 거죠. 집코노미 촌장님이 말했던 오늘부터 해서 그 오늘이 바로 권리산정일입니다. 권리산정일 이전까지는 형진이가 집을 4개로 쪼개든 10개로 쪼개든 그걸 산 사람에게 새 아파트를 주지만 형진이가 권리산정일 이후 지분 쪼개기 100개를 했다면 원래 집 하나를 뺀 나머지를 산 99명은 새 아파트를 못 받으니까 물리는 거죠. 권리산정일은 재개발 사업을 하는 동네면 다 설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동네 빌라 괜찮은데 살까? 라고 생각했던 동네가 재개발 구역이고 그 빌라가 권리산정일 이후 쪼개진 집이었다면 나중에 새 아파트는 나 빼고 다 준다는 겁니다. 열받겠죠. 어떤 불량 복덕방들은 이 빌라 사면 나중에 새 아파트 줍니다 라면서 유난히 빌라를 권유합니다. 우리 같은 호구를 물고 가서 팔면 한 채 팔 때마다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이죠. 누구한테? 부동산의 자아를 깨달은 형진이한테. 그러니까 빌라를 살 땐 여기가 재개발 구역인지 내 빌라가 권리산정일 이후 지어진 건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이 엔딩 크레딧으로 자주 보시던 바로 이분이 젊을 때 양평동 지분 쪼개기 업자들을 박살내고 관에 못까지 박았던 전설의 레전드 기자였죠. 물론 그분의 자손 18대까지 양평동 출입이 금지됐습니다만 어쨌든 정부가 전방위적으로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니까 업자들이 그 틈을 타고 다시 활기를 치고 있어서 절대 낚이지 마시라고 노파심에 읽어본 동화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3분 부동산이었습니다.